8000Pa의 흡입력은 자동차, 가정 및 사무실 청소에 적합합니다. 구리모터는 녹슬지 않도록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4000mAh의 배터리 용량은 휴대용으로 사용하기에 충분합니다. 완전히 충전된 상태에서 약 30분 동안 작동할 수 있습니다. 제품 본체는 자동차 컵 슬롯이나 보관함에 넣을 수 있습니다. 필터는 분해하여 물로 세척할 수 있습니다. 광폭 노즐과 롱 노즐 흡입팁이 장착되어 있어 각종 청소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에어덕트의 최적화로 바람 저항과 소음을 최소화한 제품입니다. 또한 배기관의 최적화 설계 덕분에 배기 하울링이 저감된 제품입니다. 로터 마찰 소음을 감소시키는 브러시리스 모터가 장착된 모터가 여러분의 청소를 도와줍니다. 오래가는 배터리 수명으로 집에서도 쉽게 위생을 청소할 수 있습니다. 듀얼 코어 주파수 변환 칩은 자동차와 가정에서 청소를 쉽게 처리해줍니다. 공기냉각 시스템과 협력하여 배터리 팩의 지속적이고 우수한 작동을 보장합니다. 본 청소기는 차일드 락 기능이 있는 스마트 칩을 사용하여 스위치를 눌러도 열리지 않습니다. 덕분에 아이들이 실수로 만지는 것을 방지합니다. 스위치를 3초 동안 길게 누르면 제품이 작동합니다. 일반 모드에서는 소음이 적고 작은 먼지 영역을 청소하는 데 적합합니다. 스위치를 3초 동안 길게 누른 다음 스위치에서 손을 떼고 스위치를 다시 누르면 슈퍼 모드에 진입합니다. 이 슈퍼 모드는 흡입력의 증가를 확실히 느낄 수 있어 먼지의 틈을 깊숙이 청소하는 데 적합합니다. 카메라 렌즈와 같은 귀중품을 청소할 때 렌즈에 흠집이 나지 않는 blowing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뒷면의 분사 노즐을 길게 누르면 분사 기능이 시작되어 미세먼지도 청소할 수 있습니다. 세척 및 건조된 카트리지는 재사용이 가능합니다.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하고 있는 무선 휴대용 다기능 진공 청소기입니다. 롱 브러쉬를 장착할 수 있어 사각지대 없이 청소가 가능합니다. 작고 휴대가 간편하고 가벼운 디자인으로 인해 자동차에 자유롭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플랫 노즐 흡입 패드와 헤어 노즐 흡입 패드를 길게 하여 스웨이드 등 숨은 부분의 각종 구석구석과 공기 배출구, 격자 부분 청소에 편리합니다. 2만 RPM의 소형 진공청소기 고속 모터가 최대 약 25분 동안 강력한 청소력을 제공하여 자동차 내부, 소파와 같이 손이 닿기 힘든 거의 모든 곳을 빠르고 깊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틈새, 카페트 틈새, 키보드 틈까지 아주 쉽게 청소가 가능합니다. 흡입 및 블로우 기능의 2-1 디자인으로 청소가 더 쉬워집니다. 브러쉬 노즐, 플랫 노즐, 에어 블로우 노즐을 사용하여 어두운 모서리와 좁은 틈을 철저히 청소할 수 있습니다. 2만 RPM 미세 스틸 필터와 HEPA 필터 조합 직경 0.3미크론 미만의 입자 제거 효율은 99.7% 이상입니다.
필터와 먼지컵은 분리 가능하고 재사용이 가능하며 청소 및 보관이 쉽습니다. 8000파스칼의 강력한 흡입력은 자동차, 가정 및 사무실 청소에 적합합니다. 컴팩트하고 무선 디자인은 기존의 소형 휴대용 진공청소기를 완전히 업그레이드하고 더 큰 이동성과 편의성을 제공하며 휴대 및 보관이 쉽습니다. LED 조명도 포함되어 있어 광원이 없는 야간 및 기타 상황에서 사용하기에 편리합니다. 필터는 분해하여 물로 세척할 수 있으며 여러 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래가는 배터리 수명으로 집에서도 쉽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지능형 전원 공급 관리 시스템의 모니터링 및 조정에 따라 전류를 합리적으로 방출합니다. 따라서 한 번에 더 넓은 지역의 청소를 완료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다이나믹 밸런스 노이즈 감소 기능과 더불어 최적 소음 저감 기능으로 인해 간편하고 손쉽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머리카락, 음식물 찌꺼기, 먼지 및 소파, 쿠션 등의 숨겨진 파편을 쉽게 빨아들일 수 있습니다. 먼지 브러쉬를 사용하면 섬세한 표면과 실내 장식에서 머리카락이나 잔여물을 흡수할 수 있습니다. 먼지, 부스러기, 빵가루, 강아지털, 고양이털, 액체류를 쉽게 청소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계단, 부엌, 자동차 및 도달하기 어려운 장소를 청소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더 이상 번거롭고 꼬인 코드에 시달릴 필요가 없습니다. 인체공학적 핸드스틱 디자인으로 청소로 인한 피로를 덜어줍니다.